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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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언니. 어. 할 수 있는. 봐도 모름.
이제 드디어 짚다. 아이씨. 급합니다.
<laughs>
뭔가 화장실 급하면 춥게 느껴져. 으스스.
맞아.
오, 나 비본 치는 거 기다렸는데.
오른쪽 가시면 됩니다.
Hi. 안녕하세요, 성시경.
뭐야, 왜 옷 갈아입었어? 웬일로?
오, 저분이.
어. 저 너무 지저분해서. 음.
어, 탄산 빼야지.
와, 이건 뭐야?
여기 소주잔 올려놓는 받침대. 진짜 과학 실험하고 있는 사람 같아.
<laughs> 그러니까 흔드는 게 아니라고.
짱 귀엽지 않아?
이런 적 없어, 우리 집에. 딱이야. 언니가 더 신난 것 같은데.
<laughs> 귀엽다.
<laughs>
근데 내 잔 다 안 들어가잖아. 근데 왜 세트바리로 파는 걸까?
어, 괜찮아. 괜찮아.
에이씨, 두 잔만 넣고 두 잔 쓰라는 거가 빡치네. 내 잔이 다 안 올라가. 아, 다 올라가지 않아.
와.
뒤집을까? 안 되겠네요.
아, 끼워 넣으면 돼.
음.
<laughs> 여기 와서 봐, 빨리. 뭘 오야 아직 안 했는데.
써?
와.
밥 땡기는 맛 아니가?
그래, 밥 먹을래?
그치? 어.
아, 난 라면 몰란다.
야, 라면도 짰잖아. 밥이랑 먹...
아, 라면
얘는 일단 밥이랑 먹고 이따 라면도 먹어.
라면 사리 먹을까?
그래, 근데 네 노래 잘하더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니 잘 부르더라.
근데 그때 못 불렀는데.
니 구연 아니었나? <laughs> 니 구연이잖아. 기억한다. 그잖아. 뭔데 구연이야. 왜 그래? 너무 잘한다.
아니, 그때 진짜
진짜? 더 잘 불러?
잘 먹고 다녔다. 근데 여기 해랑 딱 오면서
너무 맛있겠다. 와사비 최고거든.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쫀득쫀득 쫄깃쫄깃. 음,
맞다. 아, 바로
얘들아, 이거 라면 컵 아니야? 너무 컵이잖아. 아, 잠깐, 너 내 컵라면 수준 알면서.
음,
아, 진짜. 너 내 컵라면 수준 모르지?
네. 어떻게 짜게 먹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온 사람들 했지?
어, 뭐야? 어, 뭐야? 언제 왔어? 아, 맞다. 아까 집에 왔다 있었지?
어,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우와.
우리가 준비한 우와, 뭐야?
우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친구들한테 유튜브 구독하라 해. 핸섬 브라운한테도 구독.
이거는 뚱뚱하게 굽는 맛이 있다.
원래 뚱뚱한 게 맛있다.
그래? 아직 못 굽겠다.
어.
그래.
왔더니 이것도 살았어. 이, 이 우럭 종류죠.
이런 거 돈 많은 사람 수 있어. 다 먹어도 다 할까요?
가위 있는 저기도 있어.
가위. 내가 자를게요.
좀 바쁘다.
아니야,
자기야 도와줘.
도와드려.
제가 할게요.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런 거 하기 싫어서 굽어주는 데 간다 그래.
여기는 구워주는 데가 없다.
멋지네. 맛있 막 소주가 이렇게 싼데 안 굽어주는 데가 그러니까.
진짜 소주 진짜 싼데요. 그
먹어야 한다. 봐봐요.
아하.
즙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먹어요. 이야.
너무 크지 않나?
다 걸리는데 내가 와 돌려서.
여기 이쪽으로.
양념이가.
이쪽으로.
이야. 두 개만 올릴까? 어. 양념.
냉면 먹을 사람.
냉면.
오호, 이거 보험이 같은데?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보험이 같은데? 왜 조심하세요. 왜 보고 있는데?
여기로 와.
와, 행복하네.
축하해요.
우와.
행복해.
소원 빌어요, 소원.
소원. 응. 말하면 안 되지.
와, 축하해요.
이건 먹어도 되네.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이걸 내봐. 이거 나가 나와.
재밌네.
이야.
이야.
멋지네.
아버님, 아버님 이거 이런 거 드세요?
하나, 둘, 셋, 짠.
그래서 루피가 오나봐. 미래의 짤.
껍질.
이렇게.
어.
안에 뭐인가?
아, 귀여워 루피.
아.
이 이름 내가 보라 볼게. 자기가 주는 먹어 이렇게.
나 나 뭐 먹어?
이렇게. 어, 이름 먹어야 돼.
왜? 아 이거 이거 저, 이거 먹을 수 있나?
어, 이름 먹어야 돼.
어, 먹는 거.
이거는 먹어줘야 돼. 어, 자. 음.
음.
음, 크림치즈 맛인데.
자기 입술
어, 맞아.
자기 이빨.
똑같아. 똑같이 잠깐만.
아홉 시 사십오 분이다.
뭐라 많이 됐나?
여기 있네 시계.
오, 그거 많이 됐네.
여기 위에 시계 있네.
이십일 시 사십오 분.
아빠 저 아빠 잘 때 방에서.
기본적으로 숙식을 제공해 주는 것을 보통 민박.
내일 니 일하러 가나?
내일 안 간다. 내일 아침에 태어났어.
내일 그,
비싸다 그래.
해운대까지 가가 샀는데.
그래, 그거 비싸다. 그거 이번에 그거 살라 했는데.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어, 회사
어, 진짜 쉽게 살 수 없어요.
잘가 봄이. 괜히 봄이 옷만 찢었다. 봄이 옷만 찢었다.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See you, brother. 이거 저기.
클래스로 태워래.
Yes.
급정지에서 튀어나와. 아니야.
바이바이. See you. <laughs> 조심해서 가요.
음, 봄이 바이바이.
강아지 안녕. 안녕 강아지.
정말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짠! 반갑습니다.
잘 탔어.
진짜요?
맞다.
왜 이렇게 소고기 같지?
그치, 소고기 같지? 응. 돼지고기 맞나 본데 이게? 어. 맞아.
돼지 부인 이름이 갈매기인 거죠?
소금도 찍어 먹어봐.
음.
맛있어.
맛있다. 근데 제가 꼭
어, 싸줬다.
쌈 싸드릴까요? <laughs> 쌈 싸드릴까요?
이거 돼지고기 맞지?
예. 소고기는 이 가격은 절대 못 팝니다.
<laughs> 맞아. 맞아. 소고기 치고 너무 싸.
아니, 이거 두 개 더 먹고 대패 먹자.
일단 먹어볼게요.
이제 슬슬 올리시면 되겠네요.
짠! 이건 안 나오지? 어, 맛있다.